오늘은 강원도 평창군 라플란드 글램핑장에 다녀온 후기를 남겨봐요. 제가 방문했던 날은 할로윈데이예요. 여기가 관리동입니다. 처음에는 이곳에 오셔서 체크아웃 하시면 돼요. 체크아웃 하는 동안 시설물 살펴볼게요. 글램핑동입니다. 참고로 관리동에서 고기는 안 팔아요. 저희가 묵을 글램핑동이에요. 텐트 고객 전용 화장실이에요. 풋살장도 있어요. 글램핑동 야외 주방입니다. 주방 내부예요. 간식은 역시 라면이죠. 칵테일바예요. 여름 시즌에만 운영한답니다. 칵테일바 내부예요. 이제 글램핑동 내부를 살펴볼게요. 관리가 잘 돼 있어 깨끗하답니다. 샤워실 및 화장실은 지하로 가야 해요. 샴푸 등 샤워 제품은 몰튼 브라운을 쓴답니다. 너무 좋았어요. 벌써 저녁 먹을 시간이네요. 다음 리뷰에서 볼게요. 구독, 좋아요 해주시면 힘이 난답니다.